기본적으로 골프, 테니스, 야구와 같이 한쪽으로 몸을 회전시키는 편향적인 운동은 척추와 디스크에 좋지 않습니다. 특히 골프에서 비거리를 내기 위해 몸을 회전시켰다가 풀어주는 코일 트위스트 동작은 허리 디스크를 유발할 위험이 높은 움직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프를 즐기고 싶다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따라주세요. 먼저 허리 관절을 감싸고 있는 근육과 인대를 강화시켜 척추관절 그리고 디스크가 감당해야 할 하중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근력을 키워야 합니다. 즉, 손상된 허리 디스크를 충분히 치료하시고 약해진 디스크를 대신할 수 있는 튼튼한 허리를 만든 후에 골프를 시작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후에 골프 손상의 주된 원인이 되는 잘못된 스윙 대신 올바른 스윙폼을 익히세요. 잘못된 스윙은 디스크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고 그러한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 결국 디스크가 재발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관절과 근육의 과도한 사용도 삼가세요. 운동 전에는 반드시 워밍업을 해서 근육 인대를 부드럽게 하고 시작, 운동을 시작하시고 운동을 마친 후에는 반드시 마무리 스트레칭으로 충분한 몸을 푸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추운 날이나 비 오는 날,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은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가 추운 날은 근육이 수축해 있어서 스윙뿐만 아니라 추위에 오래 노출되는 것 자체가 무리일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은 클럽이 바닥에 박히거나 그립이 미끄러짐 또는 바닥 미끄러짐 등의 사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신체적 상태에 따라 무리하지 않고 욕심을 버리고 즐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입니다.